바람이 엄청 부는구만. 감기가 정말 제대로 걸려서 약을 아무리 먹어도 낫질 않았다. 몸이 너무 안 좋은데 일단 출근하기 전에 캡슐이 필요해서 매장 앞에 있는 셀프리지 백화점을 왔다. 근데 너무 예쁘긴 한데 백화점 같지 않았달까? 뭔가 마트와 백화점의 경계? 여튼 매장을 왔는데 굉장히 사는 방식이 조금 신기했다. 뭔가 뽑기 하는 느낌? 저건 사람이 밀어준 건가? 모르겠네. 앞에 그릇들도 너무 예쁘고 다음날 너무 낫질 않아서 집에서 레몬청을 만들어서 비타민C를 섭취를 해서 감기를 극복해보기로. 아무튼 베이킹소다로 소독도 하고 진짜 정성 들여 만들었다. 레몬 빛깔 왜 이렇게 예쁘냐. 여튼 씨도 빼고 맛있었다. 지금 이거 한 통 거의 다 먹었다. 그래가지고 조만간 또 만들어야 될 듯? 근데 만들기 진짜 쉽고 간편해서 좋다. 당이 좀 많이 섭취를 해야 된다는 게 흠이긴 해. 섞어 섞어. 맹그러 맹그러. 뭘 또 이렇게 만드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유튜브 마카로니아사 보쌈김치 보다가 너무 먹고 싶은 거다. 그래서 중국 마트에서 무를 사와가지고 만들어 보기로. 무가 진짜 진짜 한국 무랑 달리 정말 이상하게 생기고 맛없게 생겼는데 그나마 한국 거랑 비슷한 걸로 사와서 이렇게 또 바쁘게 출근 전에 만들려고 노력을 했다. 일단은 절였어야 됐어. 해놓고 오전 근무 마치고 마감하고 이제 8시에 메이브 만나가지고 윈터 원더랜드 예! 방문을 해보았다. 나는 조금 작을 줄 알았는데 진짜 크다. 이게 무슨 롯데월드, 매직아일랜드 뭐 이런 느낌이 아니고 그냥 진짜 에버랜드처럼 크다. 저런 인형 뽑기 갖고 싶은데 인형이 2%씩 조금 못생겼어.
Pistachio. It's two different.
추러스를 먹으려고 왔는데 그냥 기본 먹을까 하다가 두바이 초콜릿 맛이 있길래 되게 맛있었다. 그냥 설탕 뿌린 추러스 좋아하긴 하는데 완전 달고 그냥 피에 설탕이 흐를 것만 같은. 저 관람차는 절대 못 타. 그냥 보는 걸로. 따뜻한 와인도 유명해서 시켰는데 우리 둘 다 알스였는데 잘 먹었다. 곳곳에 이렇게 노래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다들 노래도 잘 부르고 역시 뭔가 흥에 장난이 아니다. 사람들 막 다 춤추고 있다 보면 완전 클럽인 줄 알았다. 다 비슷해 보이는 놀이기구가 엄청 엄청 많은데 뭔가 타기가 살짝 뭔가 겁이 나는 뭔가 불안한 느낌? 규모가 크지 뭔가 놀이기구들이 큼지막한 게 아니고 놀이기구는 진짜 막 그냥 얼렁뚱땅 만든 느낌? 그래서 그냥 놀이기구 안 타고 <laughs> 계속 배 채우는 걸로 윈터 원더랜드를 방문했다. 자리를 찾아야 되는데 거의 막바지 되니까 사람들이 안 나가고 있어가지고 자리 찾기가 좀 힘들었다. <laughs> 완전 클럽. 갑자기 진짜 마감되니까 바로 나가라 그래가지고 나왔는데 이제 바로 갈아타지 않고 집으로 가고 싶어가지고 거의 좀 혼자서 메이브랑 헤어지고 걸어갔다. 근데 가는 길이 너무 예뻐가지고 심심하지 않고 되게 이렇게 감상하면서 갈 수 있었다. 아직까지는 영국 거리가 이렇게 좀 예뻐 보이는 것 같다. 한국도 많이 그립긴 하다 벌써. 한 달 반밖에 안 됐는데. <laughs> 그 유명한 트라팔가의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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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생긴 트리. 근데 실제로 보니까 진짜 못생겼다. 저게 뭐야? 그냥 별만 달아도 이뻤을 거야, 저거는. 응.
여튼 광장은 다 예쁘다. 밤거리가 왜 이렇게 비가 왔어서 그런지 좀 예쁘다. 런던은 비가 와야 돼. 멀리 보이는 빅벤, 어김없이 들리는 사이렌. 너무 귀여워. 두둠치 두둠치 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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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실. 여기 있는 패딩턴 나중에 꼭 사고 싶다. 패딩턴 아직 안 봤지만. 여튼 무사히 바로 가는 튜브를 탔고 이제 이날로부터 3일 휴무여가지고 되게 편안한 마음으로 갈 수 있었다. 근데 가는데 메일 확인했는데 무슨 월급 그 계좌 등록 안 됐다고 와가지고 진짜 갑자기 화가 나가지고 짜증났다.
The next station is Blackfriars.
일찍 말해주지.
Change for National Rail Services.
길즈빵 또 하나를 얻어서 집으로 가는 중. 아침에 이거 절여놨던 게 물이 엄청 생겼다. 그래서 그 레시피 보면 물을 꼭꼭 짜라 그래가지고 진짜 있는 힘껏. 무슨 뭔가 짜는 기계라도 있으면 했을 텐데 그런 게 없으니 힘을 써보도록 합니다. 아니 카메라를 구도를 이상하게 잡아가지고 무슨 써는 게 안 보이고 손만 보인다. <laughs> 어떻게든 써는 거 안 보여주려고 막 가리는 느낌이야. 아무튼 생강도 갈 수가 없어가지고 막 다져주고, 레시피는 굉장히 간단했다. 근데 마카롱 녀석 거랑 백종원 아저씨 거랑 섞었다. 조물조물. 김치 처음 만들어 본데, 이거는 그 쑥갓이었나? 그거를 넣으라 그랬는데 여기서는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뭔가 비슷하진 않지만 향이 나는 깻잎을 넣었다. 여기 진짜 깻잎 미쳤다. 그냥 한 봉지에 무슨 3파운드? 말이 되냐고요, 한 봉지에. 응? 완전 금 깻잎이야, 금 깻잎. 근데 이마저도 냉장고가 조금 부실해가지고 살짝 얼어서 마음이 좀 아렸다. 그치만 버리지 않고 다 먹었다. 아무튼 꽃게젓이랑 막 새우젓 이런 거 조물조물 넣어가지고 섞어주면 되고, 뭔가 고춧가루는 빛깔을 내기 위해서 내라고 하는데 나는 좀 맵찔이지만 매운 걸 좋아해서 고춧가루를 또 팍팍 넣었다. 그래서 물엿도 넣어주라고 해서 물엿도 막 넣어서 했더니 진짜 뭔가 비주얼은 보쌈김치 느낌. 근데 깻잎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갔으면 좋았을 것 같아서 깻잎도 또 팍팍 넣고요.
그래서 좀 피곤하지만 다음날 이제 수육도 삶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김치까지는 만들고 이날 잤다는 거. 돼지는 영국에서도 잘 먹고 잘 살아요.